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시온 찬양대 찬양 기쁘게 흠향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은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기간입니다. 그런데 이 고난은 단지 예수님만의 고난이 아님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 고난은 바로 날 위하여 당하신 주님의 고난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당해야 할 고난인데 우리 주님께서 대신 지신 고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그 십자가의 아픔이, 그 십자가의 고통이 나의 것이기에 그 십자가가 고맙고 감사하고 감격이 되고 눈물이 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두 주 동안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한 사람들을 묵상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주님의 고난에 참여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가진 향유 옥합을 깨뜨려 주님 앞에 드림을 통하여 주님 앞에 칭찬을 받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야단을 치고 호통을 치지만은 주님은 그가 한 일이 좋은 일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리아의 향유를 드리는 그 모습이 우리 주님의 마음의 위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 십자가를 앞두고 있었는데 어느 누구도 그것을 알지 못했고 주님의 그 마음에 참여하지를 못했는데 마리아가 향유를 부음을 통하여 예수의 장례를 준비함으로 예수님의 그 아픔에 고난에 참여하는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구레네 사람 시몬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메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갈 때에 주님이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우리 주님은요, 일반 사람보다 몸이 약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미 매를 너무 많이 맞아서, 채찍을 너무 많이 맞아서 힘이 남아있지 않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한 발자국도 더 디디지 못하는 그런 극한의 상황 속에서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 대신 그 십자가를 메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갑니다. 물론 그때에 자진해서 자원해서 그 십자가를 맨 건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그가 억지로 십자가 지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레네 사람 시몬의 모습은 예수님께 분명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어려움의 순간에 어느 누구도 주님 돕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다 도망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병을 고침받고 귀신이 쫓겨나고 많은 기적을 경험하고 심지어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도 있었지만은 그들 중에 어느 누구도 예수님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모시지 않았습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분명 구레네 사람 시몬은 주님의 도움이 되었고 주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에 참여한 자가 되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사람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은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많은 분들이요, 이 본문을 읽고 이상하게 생각을 합니다. 질문을 합니다. 아니, 예수님의 십자가가 뭔가 부족한가요? 모자란가요? 주님의, 왜 바울은 예수님에게 남은 고난이 있다라고 이야기할까요? 마치 주님의 십자가가 뭔가 모자란 듯한 불충분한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불충분한 십자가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완전한 고난이었습니다. 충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며 맨 마지막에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또 다른 질문이 있어요. 우리의 구원이 고난을 통해서 완성이 되는 겁니까? 내가 구원받으려면 고난이 있어야 됩니까? 왜 바울은 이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실제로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금욕주의자들이 그렇게 고, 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체가 고통을 당하고 우리의 육체에 제재를 가하면 갈수록 우리 영이 자유를 얻고 우리 영이 깨끗해진다라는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중세의 가톨릭에서도 이런 주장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고통을 통하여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이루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고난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남은 고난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요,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에, 그가 아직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이었을 때에 열심히 부지런히 바쁘게 다메섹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때가 있었습니다. 그때에 그 길에서 사울이라는 청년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빛 가운데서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사울이 땅에 엎드려질 때에 소리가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사울이 주님 누굽니까? 라고 물을 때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가 박해하는 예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사울이 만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핍박당하시는 예수님이었습니다. 박해당하시는 예수님이었습니다. 여전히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는 예수님을 이 사울이 만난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죽었다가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신 다음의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만난 주님은 어떤 분이냐? 여전히 핍박 가운데, 박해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주님이더라는 것입니다. 사실 사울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직접 박해한 건 아니잖아요. 사울은 예수님이 살아있는 동안에 아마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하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사울이 박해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입니다. 저들을 옥에 가두고 결박하고 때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도 다메섹까지 가는 이유는 예수 믿는 자들을 붙잡으려고, 결박하려고, 끌고 오려고 그곳을 향하여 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성도들, 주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당하고 옥에 갇히고 결박당하고 매질당하는 그 모습을 예수님의 고난과 동일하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성도의 고난을, 박해를 예수님을 향한 박해라고 이야기하고 교회를 향한 박해를 예수님의 박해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슴 아파할 때에, 예수님 하나님의 자녀들이 고통 가운데 거할 때에, 혹 주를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힐 때에, 매질을 당할 때에, 욕을 얻어먹을 때에 우리 주님도 그 순간에 같이 가슴 아파하시고 힘들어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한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남은 고난, 성도들의 고난입니다.
우리 주님의 남은 고난, 바로 교회의 고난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내가 성도들을 위하여 당하는 괴로움을 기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기뻐하느냐? 그 괴로움이 바로 예수님의 남은 고난임을 그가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로서 그는 기뻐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고난을 자기의 육체의 체험을 통하여 주의 고난에 참여하기를 원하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사도 바울의 그 고난을 묵상함을 통하여 우리도 주님의 남은 고난에 참여함을 통하여 주의 기쁨이 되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요, 사도 바울은 복음의 일꾼됨으로 고난에 참여하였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할렐루야. 바울은 주님이 자기를 부르신 그 부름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 부름의 사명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는 복음의 일꾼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자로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지 내가 그에게 보이겠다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하여, 주의 말씀을 위하여, 전도를 위하여, 선교를 위하여 부름받았습니다. 이방인들에게 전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전하는 것이 아니고 고난과 함께 전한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바울이 세계 여러 나라 여러 도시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늘 환영받고 늘 인정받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수많은 기적을 베풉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능력과 기적을 베풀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에게는 늘 고난과 아픔과 괴로움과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가 매를 다섯 번 맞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 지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했습니다. 수고하고 애쓰고 자지 못하고 굶주리고 목마르고 춥고 헐벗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울이 당한 형편이었습니다. 바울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고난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니, 고난 싫어합니다. 우리의 기도 속에 고난을 달라고 기도하진 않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이 잔을 내게서 물리쳐 달라라는 그 기도는 우리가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 다음 기도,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는 우리가 기뻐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서 하나님 오늘 하루 평안을 달라라고 우리가 기도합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어서 아무런 어려움이 없고 문제가 없고 사고가 없고 편안하게 하루를 잘 지냈으면 하나님 도와주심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합니다. 물론 잘못된 신앙은 아니에요. 그 기도 잘못된 기도는 아니에요. 그런데요, 하루를 살아가면서 힘든 일이 생겼습니다. 욕을 얻어먹었습니다. 사고가 났습니다. 병원에 갔는데 큰 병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날 도우시지 않으신 건가? 하나님 날 사랑하지 않으신 겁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하지 않으신 겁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주의 일을 감당하면서 힘든 일을 만납니다. 어려운 일을 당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면서 이런 고난을 통하여 더 주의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힘든 일이 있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어려운 일이 있다고 이것 물리쳐버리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작년에 우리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신 선교사님 중에 한 분이 탈북자 사역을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압록강 접경 지역에서 탈북자들을 만나는 거예요. 보호를 하고 먹을 것을 주고 잠자리를 제공하고 그러면서 말씀을 가르치고 전도를 합니다. 그러다가 일정 숫자가 되면 이분들을 차에 태우고 베트남이나 라오스나 미얀마 국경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요, 또 차를 몰고 갈 수 없기 때문에 걸어서 며칠 동안을 산을 넘어서 국경을 지나가서 안전한 곳까지 이 탈북자들을 데려다 주면 그곳에서 또 다른 안내원이 와서 이분들을 한국까지 데리고 옵니다. 압록강에서 그 베트남 국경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되느냐 봤더니 만 이천 킬로미터예요. 별로 놀라지도 않으시죠? 천이백이 아니고 만 이천 킬로미터라니까요.
서울 부산 왕복을 열다섯 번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정도의 거리를 이분이 직접 운전을 해가지고 탈북자들을 태워서 며칠을 운전을 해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또 며칠을 그 산을 넘어서 걸어서 그 국경을 넘어서서 갔다가 그분들을 데려다주고 이제 혼자 또 산을 넘고 또 차를 타고 다시 압록강까지 되돌아오는 거예요. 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우리 교회에 왔을 때 보니까요, 다리를 절더라고요. 같이 걸어가는데 자꾸 뒤처지는 거예요. 보니까 다리를 절어요. 다리가 불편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물었더니 그 탈북자들과 함께 그곳으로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다는 거예요. 차가 완전히 뒤집어져 가지고 차는 폐차하고 많이 다쳤습니다. 두 다리를 다 수술을 했다는 거예요. 이분에게는 이 다리가 너무나도 중요한 다리입니다. 다리가 온전해야 만 이천 킬로미터를 운전할 수 있고요. 다리가 온전해야 그 산을 넘어서서 그 탈북자들과 함께 넘어갈 수 있는데 다리를 다쳐버렸어요. 잘 걷지를 못하게 되었어요. 얼마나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내가 지금 착한 일을 하는데, 선한 일을 하는데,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이렇게 애쓰고 있는데, 그나마 하나 있는 자동차 폐차하고 크게 다치고 다리도 다쳐가지고 이 사역 멈추게 되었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런 원망 불평 나오지 않겠어요? 그런데요, 이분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조금 다리가 나아지니까요, 또 가더라고요. 지난 연말에 또 만 이천 킬로미터를 운전해가지고 안전한 곳에 또 보내고 왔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일월에 소식이 왔는데 지금 국경이 어려워가지고 국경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서 넘어갈 수가 없는 형편이 되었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탈북자 한 분이 국경을 넘어가는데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 이 수속 과정들이 있고 비행기도 타야 되고 또 건너편에 있는 안내원들에게 돈도 줘야 되고 여러 가지 돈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이 늘 하지 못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도와줘서 돈이 생기면 탈북자들을 모아가지고 또 거기를 나서고, 또 돈이 없으면 또 멈춰서 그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성경 공부하고 기도하고 준비하다가 또 하나님이 보내주시면 길 열리면 또 부지런히 그곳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왜 이분이 이런 일을 합니까? 왜 교통사고가 당하여 두 사, 다리가 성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 일을 계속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일꾼이 되었기에 그는 기쁨으로 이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은 우리를 복음의 일꾼으로 부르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혹 당하는 어려움들, 이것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며 주와 함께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사도 바울은 교회의 일꾼으로 주의 고난에 참여하였습니다. 우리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바울은요, 교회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전도자로서, 선교사로서, 복음 전파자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온 세계를 다니며 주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요, 바울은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파하는 모든 장소에 또 무엇을 했느냐? 교회를 세웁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교회가 세워졌다는 의미가 뭐냐면 그 지역, 전체 지역에 복음이 전파된 것과 똑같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교회가 너무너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복음이 전파된 곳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있는 곳에는, 그곳에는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 교회를 세우지 않는다라고까지 로마서 십오 장 이십 절에 고백하였습니다. 복음 전하는 것과 교회를 세우는 것은 동일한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읽었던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을 교회의 머리임을 인정하기에 그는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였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모습으로 교회 일도 함께 감당하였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나는 교회의 일꾼이다라는 것을 기쁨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래서 그는 교회의 일꾼으로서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라고 그는 고백하였습니다. 교회의 일꾼이 되어서 주를 위하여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야곱을 압니다. 야곱이 하란의 외삼촌 집에 가서 이십 년을 살았는데 그때에 그 라헬이라는 처자를 봅니다. 그리고 이 라헬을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라헬과 결혼하기를 원했습니다. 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을 일을 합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에 보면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실 이 칠 년은요, 종살이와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이 칠 년 동안 결혼하기 위하여 야곱은 고생고생을 합니다. 하루 온종일 땀범벅이 되고 하루 온종일 먼지로 뒤덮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얼굴에는 미소가 있습니다. 야곱의 얼굴에는 웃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인과 살기 위하여, 사랑하는 여인과 결혼하기 위하여 그에게 칠 년은 며칠처럼 여겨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것이 사랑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으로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헌신하고 봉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 받는 것도 여러 가지 모습으로 헌신하고 찬양대로 교회 학교 교사로 지금도 주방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애쓰고 수고하는 그 이유가 뭐냐? 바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헌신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우리 교회 처음 와서 설교하던 그날에 있었던 감격을 저는 아직도 기억을 합니다. 멀리서 교회가 가까웠는데 저는 교회의 위치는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옛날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가까이 있었거든요. 근데 교회를 점점점 가까이 오는데 대신동, 동대신역에서 걸어서 이곳까지 오는데 교회가 가까우면서 멋진 교회 건물을 봤습니다. 본당에 들어와서 문을 열고 본당 안에 들어오는데 아주 감격스러운 교회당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에 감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감격은 단순히 건물이 멋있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 건물을 짓기 위하여 수고하고 애쓴 여러 성도들의 그 헌신의 마음을 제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교회당 짓는 거 쉽지 않습니다. 힘든 일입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이 속에는, 이 건물 속에는 수많은 성도들의 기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눈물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수고와 땀이 배어져 있습니다. 수많은 물질의 헌신도 들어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왜 여러분 헌신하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섬기며 헌신하며 봉사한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 사랑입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바울은요, 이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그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는 모습으로 교회의 일꾼이 되었고 교회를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의 일꾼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덕교회는 우리 성도들이 사랑해야 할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더 많은 사랑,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마당에 휴지가 하나 떨어져 있어도요, 아이고, 청소하는 아줌마가 줍겠지 뭐. 그리고 지나가면 안 됩니다. 그 휴지 하나 줍는 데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지나가다가 빈 방에 불이 켜져 있으면 그 불 끄고 가는, 화장실에 불이 켜져 있는 모습을 보고 불을 끄고 가는 그 모습 속에 내가 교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함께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교회는요, 건물이 아니에요. 성도들이 모임이 교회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인 곳이 교회고요. 우리 구덕교회 성도들이 함께 모인 곳이 구덕교회가 되는 곳입니다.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섬기고 서로를 기뻐하며 위로하고 봉사할 때에 바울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참여하는 우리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이 복음의 일꾼으로, 교회의 일꾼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주의 고난에 참여하였던 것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복음의 일꾼 되게 하시고 교회의 일꾼 되게 하셔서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의 남은 고난에 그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는 자로 허락하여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뜨겁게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따라가며 주님을 동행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믿지 않는 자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 대신동의 부산이 복음화되며 주님을 사랑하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